저희는 개인정보 보호를 시작으로 향후 고객의 개인정보 침해 위협 없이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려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월대개봉 대표 곽호림입니다. 기업을 위한 개인정보 보호 서비스 코코넛을 운영하는 주식회사 2월대개봉입니다. 저희 사명의 의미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2월대개봉은 재밌는 영화를 관객이 기다려주는 것처럼 우리 회사의 서비스도 고객들이 기다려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담긴 사명입니다. 코코넛은 고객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SaaS 기반의 개인정보 보호 서비스입니다. 코코넛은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암호화, 네트워크 보안 등 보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서비스의 사용만으로 개인정보보호법을 준수할 수 있습니다. 코코넛을 사용하면 변호사나 개인정보 전문가 없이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개인정보 규정을 쉽게 준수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중요성에 대한 인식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지만 데이터가 중요해지는 사회에서 개인정보의 활용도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활용은 궁극적으로 기업에서 모든 제품과 마케팅을 진행할 때 필요하지만 개인정보를 활용하기 이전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정보에 대한 안전한 보호와 법규 준수입니다. 저희는 개인정보 보호를 시작으로 향후 고객의 개인정보 침해 위협 없이 데이터 분석, 마케팅 제공 및 비식별화 같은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려 합니다. 사내에서 직급을 없애고 서로 영어 이름으로 호칭을 통일하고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코스트를 줄이면 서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조금 더 편하게 말할 수 있고 이 부분은 특히 작은 규모의 스타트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설프게 구체적인 KPI를 정하기보다 큰 목표를 세우고 그에 도달하는 방법은 자율에 맡깁니다. 또한 중간중간 1대1로 피드백을 통해 방향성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직원들 한 명 한 명의 법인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먹는 식사나 주전부리는 모두 법카를 통해서 해결하시면 되고요. 탄력근무제를 통해서 늦잠과 데이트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색다른 점은 저희 회사의 커피는 제가 직접 커피 머신을 통해 뽑아드립니다. 사실 네스프레소나 일반적인 자동 머신으로 먹는 커피는 한계가 있는데요. 나름 자부심 있는 커피를 내려드리고 제 마음을 담은 예쁜 라떼 아트도 해드립니다. 원하시면 커피 뽑는 것을 알려드리기도 하고요. 업무 시간 중 맛있는 커피를 원할 때마다 뽑아 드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팀원이 모이게 되면 매년 한 달 정도 발리로 함께 떠나 업무를 하려고 합니다. 이 밖에 다양한 문화나 복지는 입사 후 함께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서비스가 마찬가지겠지만 저희의 서비스에 공감하는 팀원입니다. 직장 생활에서 급여와 복지만큼 중요한 것이 내가 우리 회사의 서비스 목표에 공감하고 있나? 라고 생각하는데요. 목표에 공감한다면 같은 일이라도 업무 효율성은 물론 더 재미있게 일을 할 수 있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왜 해야 하는지 명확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희와 같이 작은 규모의 스타트업일수록 팀원 한 명 한 명의 좋은 아이디어로 돌아가는 만큼 목표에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도록 코코넛이 제공하는 개인정보 보호 서비스에 공감할 수 있는 분을 모시고 싶습니다. 2월 대개봉은 이제 만 2년이 조금 넘은 정말 작은 스타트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투자와 더불어 연구소 기업으로 전환이 되었고 21년 10월 팁스 프로그램에도 선정이 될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2월 대개봉이라는 로켓에 탑승해서 저희와 함께 사회적 난제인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고, 이를 계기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본인을 성장시킬 수 있는 하나의 큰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